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공공시설관리사업소에서 홍성군 자연장지 조성사업 착공과 관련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설명 도중에는 질의를 삼가해 주시고 설명이 끝난 후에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질의는 오늘 주제 범위 내에서만 질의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외의 질의는 홍보미디어팀을 통해 문의해 주시거나 별도로 해당 부서에 방문하셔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공공시설관리사업소장님께서는 단상으로 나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홍성군 공공시설관리사업소장 한규현입니다. 홍성군 자연장지 조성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추진 중인 홍성군 자연장지는 갈산면 부귀리 산 112-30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사업 규모는 약 58,000 제곱평방미터입니다. 평수로는 약 17,600평이 되겠으며 총 사업비는 약 97억 원이 되겠습니다. 본 사업은 기존 공원묘지와 연접하여 잔디형, 수목형, 산분형 등 세 가지 형태의 자연장지와 수목장림을 조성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매장 위주의 장례 문화는 최근 가족 구조의 급격한 변화와 자연환경 훼손, 생태계 파괴, 장례 비용의 과다 지출 등 여러 사회 경제적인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안으로 최근 10년간 전국의 자연장지는 37개소에서 184개소로 약 5배 증가하는 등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 홍성군은 이러한 추세에 맞춰 현재 운영 중인 홍성군 추모공원의 봉안 능력을 확대하여 운영 중에 있으나 잔여 수용 능력이 6천여 기에 불과함에 따라 자연장지 조성을 위한 사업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홍성군 60대 이상 노령 인구수와 5년 평균 사망자 수, 평균 봉안 건수 등을 고려할 때 향후 50년간 약 2만 기 정도를 수용할 자연장지가 필요한 것으로 산출되었으며, 이번에 조성 규모는 잔디형 자연장지 14,198기, 수목형 자연장지 1,458기, 산분형 자연장지 5,700기, 수목장림 1,260기 등 전체 22,616기의 수용 능력을 확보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잔디형 자연장지 중 약 1584기는 홍성군의 국가유공자를 위한 구역으로 별도 조성할 예정이며 잔디장의 1m 간격으로 조성하여 부부 합장이 가능한 형태로 계획하였습니다. 수목 하부에 유골을 안장하는 방식인 수목장은 수목 한 그루당 6기의 유골을 안장하도록 계획하였으며 전체 수목 243주에 6기씩 총 1458기 안장 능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최근 보건복지부의 정책 방향에 따라 우리 홍성군 자연장지에는 산분형 자연장지가 계획되어 있으며 이는 유골을 정해진 장소에 뿌리는 장사 방식으로 정원형과 산림형으로 구분하여 약 5,700기가 산분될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목장림은 기존의 산림을 활용하여 수목 한 그루당 6기의 유골을 안장하는 방식으로 약 210주에 6기씩 1260기를 안장할 수 있도록 조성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노령자 등 교통약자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동선과 추모객이 휴식할 수 있는 쉼터 등을 설치하여 편안하고 마음의 위로를 얻을 수 있는 자연장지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은 금년 5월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올해 10월에 실착공, 1년 6개월의 공사기간을 거쳐 2027년 3월에 준공, 2027년 6월에 개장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홍성군 자연장지 조성 사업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동사업에 대한 궁금한 사항을 말씀해 주시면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의하실 기자님께서는 순서대로 의사를 표시하여 주시고 소속과 성명을 말씀하신 뒤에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질의를 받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님 계십니까? 네, 박광수 기자.
네, 을지트리의 박광수 기자입니다. 요거 완공 후에 안장 자격이 정해져 있는 건가요?
완공 후에
안장 자격.
자격이 홍성 일단은 그것도 저희들 이제 아직 확정은 안 되는데요. 일단 홍성 군민으로 이렇게 이제 제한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지역도 전부 자기 이제 지자체 주민만 이렇게 거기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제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 확정은 안 됐는데 그렇게 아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음 이입세 기자.
아, 김서혜 있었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자연장지 조성 관련해서 홍성군에서 이제 플라스틱 조화 사용 자제 필요성을 좀 제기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친자연적인 이제 자연장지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도 고려를 하실 예정이었는지 좀 묻고 싶었습니다.
아, 예. 예. 플라스틱 좋아요.
네네.
그렇죠. 지금도 이제 사실은 이제 우리 추모공원에 봉안당도 있고, 또 이제 갈산에 현재 이제 공원묘지가 있거든요.
네. 네.
그쪽에도 보면은 플라스틱 조화를 많이 써요. 근데 이 또 장단점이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또 많은 분이 지적을 이게 환경을 해치는 거 아니냐. 또 지금 탄소 이제 배출하는 걸 좀 제한하는 이런 시대에 플라스틱 조화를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희도 이제 추석 연휴를 앞두고 그런 안내 이제 국민의 플라스틱 조화를 좀 제한하자, 좀 절제하자 하는 그런 이제 현수막도 걸고 했는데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또 봉안당의 경우에는 거기도 생화놓으면은 이게 수분이 있어서 기존에 이제 안치해 놓은 유골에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수분이 많아지면 또 거기에 또 오래 두면 또 이게 썩기 때문에 그래서 또 생화를만을 또 이렇게 고집하는 것도 그것도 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또 절묘하게 아무튼 조화를 잘 이뤄서 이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또 질의하실 기자님 계십니까?
간단히 여기 좀 설명을 해볼까요? 조감도를 혹시 보고 있으니까 그러시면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예.
해드리는 걸로.
해주세요. 네.
예. 설명해놨으니까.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22,000개인데요. 이쪽이 사실 이제 공원묘지가 한 400기 정도는 이미 만장이 돼 있어요. 여기 이제 갈산 산업단지 조성하면서 급하게 이제 만든 지역인데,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이제 군유지고요. 전체 군유지고, 이쪽에 이제 진입로가 여기 통해서 이렇게 이제 차도가 여기에 이제 차도가 이렇게 진행 방향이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보도입니다. 일반 인도라고 볼 수 있죠. 보도가 이렇게 이제 쭉 돼 있는데 여기가 관리사무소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잔디장 구역입니다. 잔디장, 여기도 잔디장, 여기도 잔디장, 잔디장. 잔디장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잔디장이고요. 국가유공자 구역은 여기로 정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위에 부분이고, 전망도 좋고 햇빛도 잘 드는 곳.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바다까지 조망할 수 있는 곳에서 여기 국가유공자 구역으로 여기를 정했고요. 그리고 이제 수목장, 그러니까 나무를 식재하고 이렇게 유골을 주변에 안치하는 수목장이 여기가 되겠습니다. 수목장이 되겠고요. 그리고 산분장이 좀 정해진 장소에 이제 화장한 유골을 뿌려서 장사 지내는 방식인데, 그리고 이제 정원형 산분장 여기 이제 이건 이제 산분장이 또 앞으로 복지부에서도 보건복지부에서도 산분장을 많이 권장하거든요. 이게 아마 앞으로 계속 그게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 정원형 산분장하고 여기 이제 산림형 산분장 이쪽하고 여기도 이제 산림형 산분장을 이렇게 저희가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목장이 있는데 수목장림은 기존에 이제 산림을 최대한 활용해서 그 주위로 이제 누구를 안치하는 방식에서 산림형, 수목장림이죠. 수목장림을 여기로 저희가 또 배치했고요. 그다음에 그 쉼터를 지금 여기 곳곳에 쉼터, 여기도 쉼터고요. 여기 쉼터 이렇게 배치하고 쉼터 여기 이제 화장실도 배치하고 여기 이제 물탱크, 여기 이제 관리사무소를 이렇게 해서 배치했는데 이제 주차장이 사실은 이제 명절날이라든가 특정일에 많이 이제 몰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주차장이 약간 이제 부족한 면이 사실 저희도 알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의 주차장 포함해서 저희가 한 200대 정도 그렇게 확보를 할 예정이고요. 이 도로는 이제 명절날 특정일 때는 이제 붐비니까 일방 통행으로 하고 이면 주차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저희가 그렇게 안내를 할 계획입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도 운영 중이긴 한가요?
아니, 지금 9월에 이제 착공을 했는데 지금 이제 10월 달에 이제 경계 측량을 마치고 이번 주부터 여기 다 이제 산림이거든요. 지금 이번 주부터 벌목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1년 6개월의 공사를 거쳐서 2027년, 내후년이죠. 2027년 3월에 이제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더 질의하실 분 계십니까? 네, 더 질의하실 가 없으시므로 오늘 공공시설관리사업소 군자 홍보 브리핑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